오늘도 시작부터 선두타자 황은 땅볼, 후속 타자 고는 초구 딱 아웃 당하면서 밥상에 먹을 것 하나 없었던 동희는 헛스윙 삼진으로 식사를 거부했고 2회 말에도 레이예스의 땅볼 이후 캡틴이 안타로 1루에 출루했는데 승엽이가 강제 귀가시켰다. 그래도 병살 아니라서 다행이라고 생각한 순간 바로 광고를 틀어버리는 에드손이었고 3회 말에도 3자 범퇴 당하면서 지난주에는 키움산 고춧가루에 정신 못 차리더니 오늘은 20대 농부 신민혁군이 키우는 청양고추에 눈물을 흘리는 로쪼기들이었다. 오늘 세웅이도 2사 이후에 안타 맞은 것 제외하면 수비 도움도 받으면서 실점 없이 잘 막고 있었는데 3회 초 2사 이후 연속 안타를 맞고 실점해버렸다. 아니 우리도 오늘부터 고추 키우도록 하자. 우리 회장님 땅 부자인 걸로 아는데 세웅이를 위해서 텃밭 하나 정도는 마련해 주실 것 같다. 그럼 우리는 청양고추보다 5배에서 10배 더 매운 태국 고추를 키우는 걸로 하자. 참고로 태국 고추가 얼마나 매운지 궁금하다면 메가칩스 타이 페퍼맛을 적극 추천한다. 그렇게 가나 초콜릿의 달달함이 매콤한 청양고추한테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는데 4회 말 2사 이후 캡틴이 동점을 만들었다. 오늘 가장 먼저 매콤민혁 상대로 멀티히트를 기록했는데 생각해보면 캡틴이 지금까지 삼소 먹으면서 먹은 청양고추만 몇 개째인데 이 정도 매콤함은 극복 가능이다. 암튼 승엽아, 너는 오늘부터 자기 전에 청양고추 하나씩 먹고 자라. 5회 초 세웅이가 기가 막힌 커브로 꽁꽁 얼어붙은 낙동강 위로 형준이가 걸어 다닌다로 기분 좋게 시작했는데 갑자기 그 표정과 함께 무너지기 딱 좋은 상황이 세팅 완료됐다. 다행히 땅볼로 처리하면서 위기를 넘겼고 5회 말 1사 민재 안타 이후 포수 타석의 대타로 노검사를 투입하면서 김태형 클래식 제1악장 아 몰랑 다음 이닝부터 보근이가 나왔다. 그러나 민재는 도루에 실패했고 노검은 뜬공으로 아웃당하면서 작전을 실패했다. 근데 저 상황에서 주자랑 야수가 눈 마주치면 아쉬우니까 참참참이라도 한번 했으면 좋겠다. 6회 초 역시나 보근이가 마스크를 착용했고 선두 타자 데이비슨을 내야 안타로 출루시키면서 슬슬 균형이 무너질 때가 된 것 같았는데 이우성을 삼진으로 잡았고 김태형 클래식 제2악장 아 몰랑 일단 준용이가 나왔다. 다행히 민재의 미친 글러브 토스와 보근이가 웬일로 한 건 하면서 실점 없이 막았고 6회 말 로붕이가 마운드에 올라왔다. 투아웃을 쉽게 잡길래 우리 집 그 녀석과 달라 보였는데 외국인 투수가 우리나라에서 잘 던지는 걸 용납하지 않는 우리 동이의 역전 솔로포가 나왔다. 팀의 첫 점수는 캡틴이 만들더니 역전은 동이가. 순간 로뽕이들이 뭉클해지는 순간이었고 후속 타자 빠삐도 안타를 때리면서 정건아 전준우 거르고 나승엽으로 승엽이의 자존심을 긁었는데 서호철이한테 막혀버렸다. 7회 초 김태형 클래식 제2악장 일부분 준용한 멀티 해조가 나왔다. 역시나 1점의 리드를 지키지 못했고 레이예스가 답 없는 송구로 타자 주자를 2루까지 보내면서 암울해졌는데 다행히 추가 실점 없이 이닝을 끝냈다. 7회 말 네모 안에 들어오는 공은 멍청하게 쳐다만 보다가 터무니없는 공의 헛스윙 삼진 시작으로 세상 무기력한 공격이었고 8회 초 철원이가 올라왔는데 볼넷과 안타로 무사 주자 1, 2루를 만들더니 박건우랑 데이비슨을 둘 다 내리고 대주자를 넣으면서 승부수를 띄운 NC였다. 만약 여기서 실점 없이 막으면 후반에 할만해 보였는데 천재환의 급정거에 무너져버렸다. 이건 사심이 모여서 합의할 내용이 아니라 바로 한문철의 블랙박스에 제보했어야 됐다. 결과는 수비방해로 타자는 아웃, 주자는 귀루 처리됐지만 그래도 우리 입장에서는 방해만 안 했으면 원아웃 이상의 플레이도 가능했기 때문에 억울하고 개매너 플레이였다. 그리고 충돌 이후에는 아마 볼데드 상황이라 승민이가 바로 2루에 던졌어도 인정 안 됐을 것 같다. 암튼 이 스노우볼이 결국 역전 허용까지 이어졌는데 진심 이게 다 천재환 때문이라고 탓하고 싶지만 철원이가 주자를 쌓은 것도 아쉬웠고 그냥 이 상황이 참 롯데스러워서 할 말을 잃었다. 그래도 아직 두 번의 공격이 남았고 NC는 마무리 투수가 부상으로 빠졌기 때문에 가능성은 있어 보였는데 에휴 그럼 그렇지 기대한 내가 땡신이었다. 근데 솔직히 남은 이닝에 점수 못 낸 것보다 손호영 전마가 두 타석 연속으로 3구 삼진 당하는 모습이 제일 별로였다. 아니 오늘 초반에 수비 잘하고 좋았잖아. 왜 마지막에 의욕이 1도 없어 보이는 것이냐. 응원하는 사람으로서 실망이 컸다. 근데 경기 후반 실망을 떠나 가장 이해가 안 됐던 건 돌태형의 클래식 제3악장 이닝 쪼개기가 두 점 차로 지고 있는 9회 초 2사 주자 없는 상황에 좌타자 나온다고 갑자기 잘 던지고 있던 투구수 14개인 성빈이 내리고 좌투수 현수를 올렸다. 이거 왜 교체했는지 설명 가능한 사람 댓글 부탁한다. 김태형 감독 지지하는 사람들 비꼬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궁금해서 물어보는 것이다. 아니 위기 상황도 아닌데 굳이? 아무리 좌우놀이에 미쳤다고 하지만 아직 NC 벤치에는 우타 희동이 형이 있는데 역시나 현수 올리자마자 희동이 형이 나왔다. 진심 카메라에만 안 나왔지. NC 감독 코치들도 속으로 피식했을 것이다. 보는 우리도 존나 쪽팔리는데 진짜 본인은 모르는 것일까? 결국 현수는 오늘 등판으로 KBO 43년 역사상 단일 시즌 80경기 이상 등판 클럽에 13번째로 가입하게 됐다. 근데 진짜 이게 맞는 것이냐? 여기서 끝이 아니라 9회 말에도 대타 자원 중 가장 타격감 좋은 찬영이를 끝까지 안 쓰는 운영을 보여줬다. 아니 동점 못 만들면 이제 수비할 상황도 없는데 찬영이를 그냥 둔다고? 그냥 웃음밖에 안 나온다. 그럼 오늘의 한마디. 그래도 아직 가능성은 남아있는데 오늘 4경기 매치업이 상위권 두 팀 제외하고 중위권 대 하위권 매치였는데 우리만 못 이겼으니 이제는 불가능에 더 가까워졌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편하게 야구 보면 될 것 같고 선수들도 다치지 말고 잘 마무리했으면 한다.